이어서 발표하게 된 3년차 최호근입니다. 제가 맡은 파트는 Workgroup 3의 후반부인 보철 및 치아 관련 요인과 Workgroup 3의 Consensus report, 그리고 Workgroup 4의 전반부인 임플란트 주위 조직의 건강과 임플란트 주위 치은염의 순서대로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보철 및 치아 관련 요인입니다. 본 리뷰를 위해 PubMed에서 왼쪽 표와 같은 방법으로 검색을 하였고 기간 필터 스크린은 우측에 설명된 바대로 시행하였습니다. 생물학적 폭경의 치주정 상방 결합조직과 접합상피의 치근, 치관 방향, 고경의 합으로 정의가 되며 이는 치아 형태, 표면, biotype, 수복물의 존재 여부, 치관 길이 등과 상관없이 매우 다양하게 나타나므로 생물학적 폭경이 얼마인지 분명히 한정 지을 수는 없고 조직학적으로만 평가 가능합니다. 크라운 수복물의 마진이 접합상피와 치주 상방 결합조직 부착부를 침범한 경우에는 치은 퇴축, 치조골 소실, 치조골 상방 결합조직의 리모델링, 증가된 유두 출혈 지수 및 치주낭 깊이를 보입니다만 아직까지 이에 대해 정확한 메커니즘까지는 밝혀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생물학적 폭경에 해당하는 치은부의 염증성 소견을 나타내는 보철적 요인들에 대해 왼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고정성 수복물 및 보철물 중 첫째로 직접 수복물입니다. 치은 연하 변연의 경우 치은 연상 변연의 경우보다 유의하게 높은 치은 염증을 보였습니다. Overhang은 0.2mm보다 큰 경우 crestal bone loss를 보였으며 overhang이 클수록 PD, 치은 염증, 치간골 소실이 보다 크게 나타났습니다. Overhang을 제거해준 경우에는 치은 염증이 해소되며 PD가 감소하고 생물학적으로는 AA가 감소하였습니다. 둘째로 간접 수복물입니다. 치은 연하 변연이 있는 경우 치은 염증 그리고 종종 PD까지 증가하였습니다. Overhang이 0.2mm 미만인 경우에는 치은 염증 및 crestal bone level의 변화가 없었으며 0.5에서 1mm인 경우 치은 염증과 crestal bone의 소실이 증가했습니다. 치태 조절에서는 환자의 자가 치태 조절이 잘 이루어진 경우에 plaque level 및 치은 염증이 크라운 치료를 받지 않은 치아와 유의한 차이를 보이지 않았고 유지 치주 치료를 1개월에서 6개월 간격으로 받은 경우에는 크라운 마진의 위치와 상관없이 치태 및 치은 지수에서 크라운 치료를 받지 않은 치아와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Porcelain veneer의 경우에는 delivery 후 7년까지 plaque level 및 치은 염증에서 차이를 보이지 않았으나 다른 고정성 보철물에서는 치은 퇴축이 일반적으로 일어났다고 합니다. 고정성 보철물의 절차와 재료가 미친 영향입니다. Provisional crown은 레진 종류와 상관없이 치태 저류를 증가시켰습니다. Crown prep 시 치은 연하로 형성된 변연 중 82%만이 crown delivery까지 치은 연하로 유지되었고 실질적인 크라운 변연은 퇴축에 영향을 주는 병인보다는 보철적 과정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치은 변연은 또한 방법에 따라 다양한 정도와 빈도의 치은 퇴축을 보였으며 대부분의 퇴축은 final crown delivery 이전에 발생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paper들의 결과를 인용하며 Workgroup 3에서는 보철적 처치 이전에 완전한 치주적 평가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결과입니다. 치은 연하 변연을 갖는 직접 수복물은 국소적 치은염 및 PD 증가와 관련이 있고 overhang을 갖는 간접 수복물은 직접 및 간접 수복물은 국소적 치은염, PD 증가, 치간골 소실과 관련이 있습니다. 보철 디자인 시에 치은 연하 변연이 계획된 경우에 치주 건강 유지를 위해 자가치태 조절 및 유지 치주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접합상피 및 치주 상방 결합 조직 부착에 해당하는 치은부의 염증 반응을 나타내는 보철적 요인들 중 두 번째인 재료입니다. 재료적 특성에 대해서는 재료 자체 그리고 표면 성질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표면 특성에서 특히 조도와 표면 자유 에너지를 살펴보겠습니다. Minimum roughness threshold는 RA 값 0.2mm 마이크로미터로 제한된 바 있으며 이보다 높은 경우에는 치태 침착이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합금과 에나멜을 비교한 실험에서는 치은염의 개시와 관련된 치태 침착에 있어서 차이를 보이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금속 이온과 particle은 세포활성, 증식, 염증 매개체 방출에 영향을 줄 수 있으나 치은염과 치주염에 대한 영향은 아직 전혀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또한 과민 반응이 존재하는데 이는 국소적 치은염 또는 접촉성 구내염 형태로 나타내며 이에 대해 보철물 재료를 지르코니아로 교체한 경우에 알러지 반응이 해소된 사례들이 보고된 바 있습니다. 생물학적 폭경에 해당하는 치은부의 염증을 나타내는 보철적 요인들 중 마지막인 가철성 보철물입니다. 자가 치태 조절 또는 유지 치주 치료에 대한 언급이 없던 연구들에서는 가철성 국소의치는 치아 우식, 치은염, 치주염과 높은 연관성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연구들에서는 적절한 보철 전 치주 치료 및 치태 조절 교육, 자가 치태 조절 및 유지 치주 치료를 통한 구강위생 및 치주의 건강 유지, 환자의 협조도 증진을 위한 동기부여가 잘 이루어진다면 가철성 국소의치를 사용하지 않는 치아와 임상적 미생물학적 차이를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치아 해부학적 형태 및 위치 요인에 대해 다음과 같은 순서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cervical enamel projection입니다. 이개부를 향한 연장 정도에 따라 개략적으로 위 도해와 같이 분류됩니다. 상악과 하악에서의 prevalence의 경우 왼쪽 표와 같이 나타나며 furcation invasion이 함께 존재하는 비율은 오른쪽 그래프와 같이 나타났습니다.
Enamel pearl 또한 치주염이 enamel pearl을 포함할 정도까지 진행되면 치태 저류 인자로 작용합니다. 발육구는 흔히 구개구로서 존재하며 상악 측절치 호발하고 치태 저류 인자로서 치주 질환의 개시에 영향을 줍니다. 치아 치근 파절입니다. 치아 파절의 경우 임상적 치관 내에서 그칠 경우 치은염이나 치주염을 개시하지는 않습니다. 치근 파절은 치근 치경부 3분의 1에 존재하는 경우 예후가 좋지 않습니다. 수직 치근 파절은 주로 근관 치료된 구치부에서 치관부 파절의 연장으로 발생하며 대개 국소화된 치주낭, 좁고 깊은 골결손을 동반합니다. 치근 흡수는 다음과 같은 분류법들이 있으며 치근의 치경부의 3분의 1의 존재 시에 치태 저류로 치은염 및 치주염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Cemental tear의 경우 하방의 섬유질로부터 백악질이 일부 탈락한 것으로 국소적 치주 조직의 붕괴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교합, 치열 이상 및 수전의 경우 치태 저류, 치은염, 치주염 증가와 관련이 있으나 최근 crowding에 관해서는 논란이 있는 상태입니다. 치아 위치 및 biotype은 치주 점막 변형에 영향을 주며 외상, 치아 위치 이상은 치은 퇴축의 위험성의 증가와 관련이 있고 치아 형태 및 치아 간의 거리는 치간 유투 높이에 연관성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치근 간 거리가 가까운 경우는 상악 1, 2번과 6, 7번 사이, 하악 1, 2번 사이에 빈발하며 치근간 거리는 0.8mm 이상인 경우에 치근간 골소실이 수반되지 않으나 0.6mm 미만인 경우 골소실 경향이 높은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적절한 치간 접촉은 식편 압입 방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open contact에서의 식편 압입은 직접적으로 GI나 PD를 증가시키진 않지만 통계적으로 PD를 증가시키는 것으로 보고되어 왔습니다. 결론입니다. 치아 및 치근 관련 요인은 치태 저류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열구내 수복물 변연은 환자 협조도가 좋다면 치은염을 야기하지 않으나 수복물 변연이 열구내를 지나 접합상피 및 치주상상 결합조직 부착을 침범한 경우 염증, 나아가 퇴축까지 야기할 수 있습니다. 치아 지지, 유지 수복물의 경우에는 정확한 기전은 밝혀지지 않았으나 치태 재료 및 부착 소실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어 왔으며 치아 재료에 따라 과민 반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정성 및 가철성 보철물 사용 시에 치주 조직에 대한 부정적 영향을 최소시키기 위해서는 적절한 치주적 평가 및 치료, 위생과 유지치료의 중요성에 대한 교육 및 동기부여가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네, 이제 workgroup 3 전반에서 다룬 전신질환 및 선천적, 후천적 조건들의 치주 징후에 대한 consensus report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파트와 중복된 내용이므로 열거 형식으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네 가지 리뷰에 대해서 논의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치주 조직에 영향을 주는 질환들이 존재하며 이는 크게 치주 질환의 진행에 영향을 주는 질환들과 세균막과 상관없이 치주 조직에 영향을 주는 질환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은 왼쪽 표와 같이 분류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과 연관된 치주염은 별개의 질환은 아니지만 당뇨는 중요한 변경 요인이므로 치주염 임상적 진단의 기술어로서 포함시켜야 합니다. 최근 비만과 치주염 간 유의한 정적 상관관계가 밝혀지고 있으나 전반적인 영향은 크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골다공증과 치주염 간의 상관관계에 대해서는 상충되는 근거들이 있습니다만 최근 systematic review에 따르면 골다공증이 있는 폐경기 여성은 정상 골밀도를 갖는 여성보다 미약하게나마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많은 치주 부착 소실을 보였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과 치주염 간 통계적으로 유의하지만 미약한 정적 상관관계가 있습니다만 인과관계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고 이를 위해서는 종단 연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흡연과 연관된 치주염은 별개의 질환은 아니지만 이는 중요한 변경 요인이 되므로 치주염의 임상적 진단에 기술어로서 포함시켜야 한다고 합니다. 케이스 정의 및 진단적 고려사항입니다. 치주염 진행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드문 질환들의 증례들은 해당 질환 존재하에 치주염으로 정의하였으며 <clears throat> 치주염 진행에 다양한 영향을 줄 수 있는 흔한 질환에 있어 당뇨와 연관된 치주염은 당뇨로 진단받은 병력과 연관된 치주염으로, 흡연과 연관된 치주염은 현재까지 또는 과거 수년간 하루 한 갑 이상의 담배를 피웠고 치주염이 있는 증례로 정의하였습니다. 세균막과 별개로 치주 조직에 영향을 주는 질환의 증례는 종양 또는 다른 질환 존재하에 치주 조직의 소실이 발생한 경우로 정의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자연치열주의의 치은 점막 질환 파트 진행하겠습니다. 퇴축의 정의는 다양한 질환, 병인에 의해 야기된 치은의 치근단 측 이동으로 임상적 부착 소실과 관련이 있으며 모든 치면에 적용되고, 치은 퇴축 및 치근 노출로 인한 잠재적 결과로는 심미성 악화, 상아질 과민증, 우식 및 비우식성 치경부 병변 등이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gingival phenotype은 표준화되고 재현성 있게 평가할 수 있으나 periodontal phenotype은 완벽히 평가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였습니다. 치주 건강 유지 측면에서 구강 위생관리만 잘 이루어진다면 치주 건강 유지와 치은의 양은 상관이 없습니다. 부적절한 칫솔질이 치은 퇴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데이터가 상충되어 현재 확정적이지 못한 상태이며, 열분에 위치한 수복물 변연은 얇은 periodontal phenotype에서는 치은 퇴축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교정 후에 치은 퇴축이 보고되어 왔고 long-term follow-up 시에는 47%로 보고된 바 있으며 이때 치아 이동 방향 및 치은의 협설 두께가 연조직 변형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케이스 정의 및 진단적 고려사항입니다. 정상 치주 점막 상태는 병적 상태의 부재로 정의할 수 있으나 병적 상태가 없더라도 정상 범위의 개인차에서 심하게 벗어난 극단적인 상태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치은 퇴축은 치은 변연의 치근단측 이동으로 정의하며 이러한 상태를 설명하기 위한 관련 양상은 아래의 열거한 바와 같습니다. <clears throat> 치은 퇴축은 심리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며 상아질 과민과 관련이 있습니다. 치은 퇴축이 없는 증례는 gingival phenotype으로 서술될 수 있으며 이를 설명하기 위한 관련 양상은 치아 위치, 비정상적 소대, 전정 깊이가 있습니다. 본그룹에서 제안한 치은 퇴축의 분류법은 이와 같습니다. 타입 1은 치은 퇴축은 있으나 치간 부착 소실이 없으며 CEJ가 안 보이는 경우, 타입 2는 치은 퇴축이 있으나 치간 부착 소실이 있고 그 양이 협측 부착 소실보다 적은 경우, 타입 3는 치은 퇴축이 있고 치간 부착 소실이 있으며 그 양이 협측 부착 소실보다 큰 경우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다음 시간에 서창원 선생님께서 해주실 겁니다. 이어서 외상성 교합력은 교합력 또는 교합력 외상 파트 진행하겠습니다. 외상성 교합력 또는 교합성 외상은 인간에서 치주 조직이 부착 소실을 일으킨다는 근거는 없으며 외상성 교합력이 치주인대의 염증을 일으킨다는 근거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외상성 교합력은 치주염의 심도에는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치주염의 가속화에 있어서는 그 근거가 없는 상태입니다. 외상성 교합력이 NCCL을 야기할 수 있다는 데에서는 현재 신뢰할 만한 근거가 없다고 하였고, 그간 법랑질과 상아질의 골절 및 피로의 결과로 CEJ에서 발생한다고 주장되어 왔던 abfraction은 그 실제 여부 자체가 최근 근거로는 지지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합력으로는 치은 퇴축을 야기하지 않는다는 근거가 있습니다. 동물 실험에서는 교정 결과 치근 흡수, 치근 질환, 치은 퇴축 및 치주골 소실을 보였지만 관찰 연구들에 의하면 치태 조절만 잘 된다면 감소했어도 건강한 치주 조직을 유지하여 치주 조직의 약화 없이 성공적인 치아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근거가 존재합니다. 치아 동요를 감소시키는 것은 치주 치료의 결과를 향상시킨다는 근거는 있으나 외상성 교합력의 징후를 제거하는 것으로는 치주 치료에 대한 반응을 개선시킬 수 있다는 임상적 근거는 부족합니다. 1차 교합성 외상은 어느 정도에서는 동요도가 증가하지 않지만 2차 교합성 외상의 경우 지지가 부족하여 동요도가 점차 증가하므로 치아 이동 및 저작 시 통증 등의 환자 불편감을 감소시키기 위해 splinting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케이스 정의 및 진단적 고려사항입니다. 외상성 교합력의 예전 정의는 치아 및 치주 조직에 손상을 주는 과도한 교합력이었으나 현재는 치아 및 치주 조직에 손상을 주는 모든 교합력으로 정의합니다. 교합성 외상의 정의는 교합성 외상으로 인해 치주 조직의 외상성 교합력으로 인해 치주 조직에 생긴 병소로 조직학적 의미이며 임상적으로는 치아 동요도, 방사선 사진상 넓어진 PDL space, 치아 이동, 저작 시 불편감, 치근흡수 등을 통해 진단할 수 있습니다. 본 그룹은 외상성 교합력에서 표와 같은 분류법에 대해 동의한다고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철물 및 치아 관련 파트 진행하겠습니다. 생물학적 폭경은 치조정 상방 부착 조직의 치근, 치관측 고경을 의미하며 본 그래프에서는 용어가 supracrestal tissue attachment로 바뀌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수복물 변연이 SCT의 침범 시에 염증 발생 및 치주 지지 조직이 소실될 수 있다는 근거가 존재하지만 그 원인이 치면 세균막이나 외상, 재료 독성 또는 그 조합에 의한 것인지는 확정지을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치아 지지 유지 수복물과 그 디자인, 제작 및 delivery 과정과 재료가 치태 저류 및 임상적 부착 상실과 관련이 있을 수 있으나 열구내 수복물 변연이 이상적이고 환자의 협조도가 좋다면 치은염을 야기하지는 않습니다. 고정성 보철물의 디자인, 제작 및 delivery 과정과 재료는 치태 저류, 치은 퇴축, 치주 지지 조직 소실과 관련이 있을 수 있지만 이상적인 고정성 보철물의 경우에는 치주염과 관련이 있다는 근거가 없습니다. 관련이 없다는 근거가 있습니다. 또한 재료 중 일부는 과민 반응을 보여 국소적 염증을 일으킬 수 있으며 이 경우에는 치태 조절이 소용이 없습니다. 이상적인 가철성 보철물의 경우 환자의 협조도가 좋다면 치태 저류도 증가하지 않으며 치주 조직 소실이나 동요도가 증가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치아 관련 요인들은 치면 세균막 유발, 치은 염증 및 치주 지지 조직 소실과 관련이 있으며 altered passive eruption과 관련된 비정상적 치아 치주 관계는 발생학적 문제로 치은연 또는 치주골이 보다 치관부에 위치하여 pseudopocket을 형성하거나 심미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케이스 정의 및 진단적 고려사항입니다. Supracrestal attached tissue는 일반적으로 생물학적 폭경이라 일컬어졌으며 접합상피와 치주 상방 결합조직 부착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영역 안에 수복물 변연이 위치할 경우 염증 및 치주 지지 조직의 소실과 관련이 있습니다. Altered passive eruption은 비정상적 치아 치주 관계를 갖는 발생학적 장애로 정상 범주보다 치관 측에 치은연이 위치하며 이로 인해 pseudopocket이 형성되고 심미적 문제가 발생하지만 치주 수술로 개선이 가능합니다. 본 그룹에서는 치아 및 보철 관련 요인을 보시는 표와 같이 분류하기로 하였습니다. 세 번째 파트, peri-implant health입니다. 임플란트 주위 점막은 3에서 4mm 정도 두께를 가지며 결합 조직의 외면은 주로 각화상피가 이장하고 점막의 임플란트 측 면에서는 치관부는 barrier epithelium과 열구상피로 이장되어 있고 근단 측은 결합 조직이 임플란트 표면과 직접 맞닿습니다. Barrier 및 열구상피 바로 내측 결합 조직에는 섬세한 혈관총이 있고 main collagen fiber bundle은 치조골에서부터 임플란트 표면과 평행하게 치은연을 향해 배열됩니다. 아직까지 비각화 점막에 임플란트를 식립한 경우에 대해서는 유효한 조직학적 정보가 없습니다. 점막 부착의 형성 과정입니다.
임플란트 식립 초기에는 혈병이 형성되고 염증세포가 점차 감소한 후에 wound surface는 점차 치밀한 섬유모 세포층으로 변하며 임플란트와 긴밀히 접촉합니다. 2에서 3주 뒤 섬유모 세포 밀도가 감소하고 교원질과 기질이 증가하며 결합조직 형상인에서 상피가 자리잡기 시작합니다. 4주 후 교원질 섬유 다발을 이루고 4에서 6, 6에서 8주 후 연조직 임플란트 계면의 점막 부착이 성숙해지고 한 달 후부터는 연조직 부착의 증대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동물 실험에서는 임플란트 주위 골을 덮기 위한 연조직 두께는 상피 2mm, 결합조직에서 1에서 2mm였습니다. 골드 및 porcelain abutment는 적절한 연조직 부착이 이루어지지 않았으나 그 외의 술식이나 임플란트 디자인, 재료 등은 임플란트 주위 점막 형성에 영향이 제한적이었습니다. 또한 임상 연구에서 형성 과정은 개에서의 경우와 유사하나 보다 느린 양상을 띠며 임플란트 주위 점막의 두께는 다음과 같이 나타났습니다. 임플란트 주위 조직은 임상적으로 계속적인 숙주 면역 반응을 보이므로 상피 바로 외측 결합 조직은 독특한 혈관 구조를 보이며 작은 군의 염증 세포가 항상 존재합니다. PD 측정은 열분의 상피벽의 깊이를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probe의 침투 깊이 또는 연조직의 저항을 측정하는 것으로 임플란트 주위 조직이 건강하거나 또는 점막염을 가지는 경우에 오차는 0.2mm, 임플란트 주위염이 있는 경우 오차는 1.5mm까지 발생한다고 합니다. Probing 자체가 연조직 sealing을 무너뜨리거나 부착의 integrity를 위협할 수 있는데 개 실험 결과 연조직 sealing은 5에서 7일 후에 원래 수준으로 재생되었습니다. Bone sounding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임플란트 주위 연조직은 인접치 치은보다 낮은 저항감을 보이며 flat thick phenotype은 scalloped thin <clears throat> biotype보다 임플란트 주위 연조직이 두껍습니다. 유두 높이의 경우 임플란트와 자연치 사이에서는 5mm 이하, 두 임플란트 간에는 평균 3mm로 나타났습니다. 각하 치은의 폭은 일반적으로 자연치에서 대측 임플란트에서보다 대략 1mm 정도 넓으며 순측 각하 치은의 두께는 임플란트에서 더 두껍습니다. 임플란트 주위 조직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한 각하 치은의 최소한의 폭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습니다. 우측 부위 골조직 구성 성분은 lamellar bone이 가장 많고 상악 전치부에서는 bone marrow, 하악 전치부에서는 lamellar bone이 가장 많았습니다. Cortical cap은 lamellar bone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하악에서 상악보다 두꺼웠습니다. 동물 실험 결과 임플란트와 골벽 간은 처음에는 혈병, 4일 뒤에 육아조직, 3주 뒤 woven bone의 projection, 2에서 4주 뒤 woven bone의 filling, 6에서 12주 뒤에 lamellar bone과 marrow로 채워지며 bone to implant contact이 완성되었습니다. 실험 마지막에는 임플란트 표면의 60%가 <clears throat> mineralized bone과 접촉하였고 마지막 날 bone to implant contact은 abutment 임플란트 레벨에서 0.3mm 근단측에 위치하였습니다. 임상실험에서도 6에서 12주에 bone to implant contact이 60%를 보였습니다.
또한 동물 실험 결과 임플란트 abutment 계면의 위치가 초기 변연골 소실량을 결정하며 75%의 임플란트는 이 시기 이후에 추가적인 골 소실이 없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예, 현재 이거는 그 임플란트 주위 건강한 조직과 그리고 치주 조직 간의 주요 차이를 설명한 표입니다. 결론입니다. 건강한 임플란트 주위 점막은 각화상피 또는 비각화상피에 피개된 결합 조직으로 구성됩니다. 본래 임플란트 표면의 대부분은 강화된 골과 접촉하며 나머지 부분은 골수, 혈관, 섬유 조직과 접촉합니다. 임플란트 주위 조직이 건강하다고 하기 위해서는 임상적으로 염증의 징후가 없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의 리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료 검색은 다음과 같은 조건으로 시행했습니다. 정의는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은 이전의 워크숍들을 통해 임플란트 주위 지지골 소실은 존재하지 않고 endoosseous 임플란트 주위에 점막 염증성 병소가 존재하는 경우라고 정의된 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과 세균막 유도 치은염 사이의 유사점 및 차이점만 보신 표와 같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뒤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임상실험들 중 임플란트를 식립한 부위에서 3주간 위생관리를 하지 못하게 하여 임플란트 주위 점막에 대한 세균막의 영향을 관찰한 실험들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들로 3주 뒤 임플란트 주위 점막에 염증 소견이 있었고 림프구의 양들은 증가했지만 자연치아의 치은과 비교시 염증세포의 크기나 면역세포의 수는 유의한 차이를 보이지 않았고 임플란트 주위 점막에서 치은보다 출혈 부위의 비율이 높았습니다. 또한 치태 지수는 자연치에서보다 높게 나왔지만 치은 지수는 자연치 부위에서보다 더 적게 증가하였습니다. 임상에서 3주간 세균막을 방치한 후에 다시 3주간 위생교육을 했던 실험들의 결과 유도된 임플란트 주위염은 가역적이며 회복에는 3주 이상이 걸린다고 했습니다. 보다 오래된 임상실험으로 3주간 세균막을 방치한 후 69일간 위생교육을 했던 실험 결과 유의하게 증가했던 인터루킨 1 베타가 위생교육 기간 후에 측정했을 때 실험 전의 수준으로 돌아가 있었습니다. 오래 지속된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의 경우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한 연구들 중에 몇몇 동물 연구에서는 90일간 세균막을 침착시킨 경우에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 병소는 대측 치은에서보다 적은 섬유세포를 함유하고 있었고 염증성 침윤된 영역이 치은염 영역보다 넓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또한 임상연구에서는 2에서 5년간 사이에 사용 중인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 병소에서 염증성 병소의 크기가 실험적 단기 임플란트 주위염 병소보다 상당히 컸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위험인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신적인 위험인자로는 이와 같은 것들이 있으며 추가적인 내용은 이와 같이 표로 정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소적 위험인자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치태 지수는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과 유의한 용량 의존적 관련성이 있으며, 본 리뷰에서는 기계적 세균막 조절은 환자와 전문가 모두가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 치료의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Supportive 임플란트 테라피에 대한 협조도 또한 국소적 위험인자로 보고되어져 왔으며, 리뷰어들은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에 대한 치료는 임플란트 주위염 예방의 전제 조건이라고 하였습니다. RCT 연구 결과 치은 연상의 보철물 변형이 존재하는 임플란트는 치은 연하의 보철물 변형이 존재하는 임플란트보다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이 크게 감소한 것으로 보고되었고, 본 리뷰에서는 가능하다면 임플란트 보철물의 변형은 임플란트 주위 점막 변형과 같은 높이 또는 그 이상에 위치시켜서 세균막 조절을 용이하게 해줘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임플란트 주위 연조직을 건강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임플란트 주위 각화점막의 폭에 대한 evidence들은 아직까지도 상충하고 있고, 리뷰어들은 임플란트 주위에서 자가세균막 조절이 적절히 이루어진다면 각화 치은이 존재하는 이식은 필수적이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Excess cement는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의 임상적 증상과 관련이 있으며, screw type보다 cement type에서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이 많이 발생하였다고 했습니다. Excess cement를 피하기 위해서는 보철물 변형이 임플란트 주위 점막 변형과 같은 높이 또는 그 상방에 위치하거나 individualized abutment를 사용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임플란트 점막염과 치주 질환의 위험 인자의 공통점으로는 다음과 같은 항목들이 언급되었으며, oral lichen planus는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 유병률의 증가와 관련이 없지만 치은 박리 현상이 동시에 존재한 경우에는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이 유의하게 증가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결론입니다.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의 정의는 계속되는 변연골 소실 없이 임플란트 주위 점막에 염증이 존재한 상태이며, 1차적 원인은 임플란트 점막 계면에서의 숙주, 미생물 항상성의 붕괴입니다. 실험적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은 이상적인 세균막 조절을 위해 임상적인 수준에서 완전히 회복시키는 데 3주 이상이 걸립니다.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과 관련된 요인으로는 세균막 침착, 흡연, 방사선 요법 등이 있고, 주기적인 supportive 임플란트 테라피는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의 발생과 임플란트 주위염으로의 진행을 예방하는 중요한 치료 전략입니다. 여기까지.